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이슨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영상으로는 피파 온라인4 영상은 제가 처음으로 찍는데, 처음 찍는 내용이 이런 거는 아니길 바랬는데 <laughs> 어쨌든 이번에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피파 온라인4 좀 여러가지 문제들이 이제 뉴스에도 나오고 유저들 사이에서도 막 불매운동 일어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막 되게 여러가지 사건이 많았는데, 여기 공지사항에 보니까 박정무 실장님이 이건가? 네네. 실제로 이렇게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이 영상이 보니까 대충 설명해 드리자면은 그동안 사건이 있었는데 송구스러운 바이고 그동안의 문제점을 설문조사에 적어줘라, 요랬던 내용인데, 일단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하세요, 진짜로. 이런 거를 해야지 이제 피파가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제가 왜 뭐야, 왜 안 떠 갑자기. 지금 살짝 렉 먹고 있는데, 제가 저기에다가 썼던 부분을 여기 피파 온라인4 자유 게시판에 올려놨거든요. 요거를 보면서 같이 피파 온라인4의 문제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쓴 글이에요. 설문에 참여하면서 실제로 주관식 부분에 썼던 내용입니다. 요런 거 위응답만 설문하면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오해가 있을까봐 추가로 씁니다. 여기에 최근 문제를 이거 제가 쓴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 유료 상품 관련. 이게 진짜 말이 안 됐죠. 예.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피파 온라인4 유저는 10대층입니다. 맞죠? 하지만 피파 온라인4 기본 패키지 가격이 5만원, 연세 상품은 15만원으로 학생들은 물론 어른에게도 상당히 부담이 큰 금액으로 판매되면서도 그에 따른 보상이 너무 적다는 의견입니다. 솔직히 5만원이면 치킨이 3마리인데, 예? <laughs> 이런 걸 닭에 비유하긴 좀 그렇긴 한데, 치킨이 3마리인데 솔직히, 어? 치킨 3마리하고 2억 비피하고 좀 맞바꾸기는 너무, 잠시만. 아깝지 않습니까, 솔직히. <laughs> 예를 들어서 5만원을 들여 BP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대략 2억 BP 정도를 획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LH 지네딘 지단의 가격은 대략 60억 BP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이게. 60억 BP면요, BP 패키지로 구매를 한다 했을 때 25만원을 들여야 10억 BP가 나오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뜬다고 했을 때 150만원을 질러야 되거든요.
말이 되냐고요. 이게 150을 어떻게 질러요 제가. <laughs> 어? 그러니까 너무 헤비 현질러들을 위한 게임을 만들어놨다 이거죠. 또 뭐 어딨니? 또 선수팩에서 이 선수를 획득할 확률이 뉴스에서도 나왔다시피 0.035%로 정말 운이 좋지 않은 이상 최소 몇십, 많으면 몇백을 LH 지당 구매에 사용해야 합니다. 이는 대부분의 중소과금러 혹은 저같은 무과금러에게 아주 큰 부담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패키지 가격을 인하하던지 아니면 패키지 구성을 바꿔 5만원을 투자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합당한 보상을 지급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바람, 개인적이기도 하고 또 여러 유저들이 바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죠. 네. 두 번째로는 보상 및 이벤트입니다. 참고로 저는 무과금 유저이고 저 무과금 유저입니다. 피파 온라인4에 돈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1원도 안 썼습니다. PC방 갔죠. 네. 참고로 저는 무과금 유저이고 2018년 겨울방학 이벤트로 진행된 정착지원 이벤트로 인해 본래 사용하던 계정 대신 이 계정으로 피파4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질 없이 게임을 하면서 드는 생각은 보상이 너무 적다는 것 뿐이었습니다. 물론 무과금 유저가 현질을 한 유저와 구단 가치가 차이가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이건 맞죠? 하지만 적어도 내가 이 게임에 투자한 시간과 노력은 그에 맞는 합당한 보상으로 맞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특히 레벨업 보상이 일반 BP와 <laughs> 브론즈팩인데 이거 어디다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진짜로. 어? 레벨업은 한 보람이 없는 거죠. 또 한 달간 열심히 참여한 포인트샵 이벤트에서 농협 페드로가 뜨는 현상 등은 유저 기만으로까지 느껴졌던 부분이었습니다. 다른 게임들처럼 우리가 게임에 투자한 시간만큼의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세 번째로는 신규 시즌 출시. 이게 진짜 말이 많았던 그 부분인데, 저는 피파 온라인 4 출시 이후 지금까지 이 게임을 플레이해온 상황으로서 이 문제점의 시작은 TT 시즌 출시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애초에 이 게임을 시작할 때 박정무 실장님이 직접 능력치에 비례하도록 급여를 측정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NHD 농협 굴리트와 TT 굴리트를 비교했을 때 급여는 TT 시즌이 2가 저렴했지만 모든 능력치에 있어서 심지어 골키퍼 능력치까지도 TT 굴리트가 더 좋아요. 예. 이런 사례가 호나우두도 그렇고 다 그랬어요. 최근 LH 시즌 출시가 문제가 된 것도 이것 때문인데요. 능력치가 기존 시즌보다 좋으면서도 급여가 같거나 오히려 저렴하다는 심각한 불균형을 초래하면서 기존 시즌들의 가치를 폭락시키고 신규 시즌의 가치를 떡상시켜 현질을 유도하는 등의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 점은 무리한 신규 시즌 출시는 현질을 유도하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 게임을 접는 현상을 유도하거나 섭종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거 진짜 <coughs> 이거 진짜 진심으로 쓴 거예요, 진짜로. 제가 피파 온라인 하면서 한 2번 정도 접어본 사람으로서 <laughs> 진짜 쓴 겁니다. 지금도 솔직히 한 달 가까이 피파 온라인 안 하고 있긴 한데, 예, 어쨌든. 이번 LH 시즌도 급여를 재조정한다고 하니 앞으로 신규 시즌 출시할 때는 능력치와 급여에 있어서 좀 더 신중을 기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게임성입니다. 애초에 축구게임에 메타가 존재한다는 것으로도 말이 안 되는데 오늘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 그 메타가 거의 매달 바뀌는 현상이 더더욱 말이 되지 않습니다. 피파4 초기에는 감아차기 ZD 이 자식아가 지나치게 잘 들어가는 메타였습니다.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고자 크로스 중거리 등의 상향 조정을 요구했는데 그 말은 게임 밸런스를 맞춰달란 말이었지 크로스 중거리를 이렇게 개사기로 만들어 놓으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 넥슨아? 한마디로 너무 극단적으로 <laughs> 배치를 한다는 겁니다. 이 역시 밸런스 조정 부탁드립니다. 어우, 진짜로. 다섯 번째로 강화 관련입니다. 우선 진짜 강화 진짜 더럽게 안 되더라. <laughs> 우선 제가 요구하고 있는 것은 지금이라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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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강화 확률 좀 공개하시고 조작 좀 작작하시라고. <laughs> 응? 아니, 어이 잠시만. 강화하면서 우연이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말이 안 되는 현상들이 자꾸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타 BJ 이름은 언급 안 할 텐데 타 BJ들 강화하는 거 보면은 제물로 금카 바치는 거는 한 칸, 두 칸 채우는데도 붙고 메인으로 가는 거는 하나도 안 붙고 <laughs> 고란 느낌이 있고, 예를 들어서 이벤트 기간에는 4카 강화조차도 50%의 확률보다도 적은 확률로 성공했고, 또 어느 날은 고강 강화를 풀게이지를 채우지도 않은 채 실행했는데 이는 또 붙고, 이런 현상입니다. 제가 방금 설명해드렸던 강화 확률을 좀 투명하게 공개를 하셔서 유저들에게 신뢰를 쌓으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게임 플레이 환경 개선 관련입니다. 유저들은 출시 후 지금까지 라커룸 시스템, 선수 잠금 시스템 등의 게임 시스템을 요구해왔으나 모두 묵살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피파 온라인 3에도 존재했던 시스템이므로 게임에 패치하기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요. 묵살이 계속되면 결국 넥슨과 EA 그리고 박정무 실장님도 유저들과 소통을 하지 않는다는 오해 혹은 사실을 사실 수 있습니다. 유저들의 말은 좀 들었죠. 이거는 좀 바꿔야겠다. 바꿨어야 되는데 이거는. 오해를 사실 수 있습니다가 아니라 오해를 사셨습니다로 <laughs> 바꿨어야 되는데. 어우. 일곱 번째, 아마 가장 중요한 수수료와 귀속 처리 관련 문제입니다. 일단 다른 게임에서 듣도 보도 못했던 수수료 40%를 지금까지 실행하고 계신 피파 온라인 운영자분들의 고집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건 진짜 박수 쳐줘야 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냐? <laughs> 진짜 사람이 아니 내가. <laughs> 아니 사채업자도 이렇게는 안 떼가요. 40%가 말이 됩니까 솔직히. 제가 1억 BP에 1억짜리 선수를 획득해도 남는 건 6천만.
PC방에서 수수료를 할인해주는 이 시스템은 이해가 갑니다. 운영자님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근데 지금 코로나19의 여파로 학교도 못 가는 상황에 PC방을 가라는 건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너네는 PC방 못 가잖아. 어? 너네 가족이 이걸 플레이한다고 생각을 해봐라. 어? 이런 걸 하겠냐 너네가? 유저 보고 코로나 걸려서 죽으라. <laughs> 여기는 딱히 집중하지 마시고, 최소한 이런 비상사태가 터졌을 때는 집에서 수수료를 할인해주다던가 아니면 상황에 따른 조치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2020년 1월 초에 팀을 갈고, 이게 1월 1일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새해에 PC방 가서 새해 보상 받고 팀 갈 생각으로 그때 팀을 다 팔았던 것 같은데, 두 달간 저 필리핀 어학연수 갔다 돌아왔는데 5월이 다 되어가는 지금까지도 이거를 못 받아가지고, 왜 PC방을 못 가니까 수수료 아까워서 못 받아가지고 본캐로 게임을 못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접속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안 하고 있는 거죠. 네. 물론 수수료가 없어지거나 급격히 하락하는 것은 문제가 있죠. 그래도 유저의 구단 가치를 어느 정도는 지켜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는 진짜 코로나가 앞으로 좀 금방 끝날 그런 추세도 아닌데, 물론 미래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런 시국에 신속히 개선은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연장점검 관련입니다. 어려운 부탁 아닙니다. 그냥 연장점검을 하시면은 그 사유를 유저가 알게 해달라고요. 예? 지난번에 18시간 동안 연장점검을 하면서도 도대체 왜 연장점검을 했는지 그 사유조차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이 역시도 유저와 소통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어? 18시간 <laughs> 이 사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laughs> 18 미치겠네. 딱히 언급 더 안 할게요. 아홉 번째로는 신규 시즌 출시 기간 관련 문제입니다. 지금 20또띠 시즌, 챔스 시즌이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신규 시즌을, 그것도 피파 온라인 이적 시장에 아주 큰 영향력을 끼친 시즌을 출시하면, 기존 시즌을 완전히 죽여놓는 것과 다름없지 않습니까? 제 눈에는 챔스 중단과 실축 중단 등의 여파로 사람들이 현질을 잘 안하니까 돈 뽑아 먹으려고 낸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요. 여기로 한번 뼈 한번 때려줬고, 간격을 어느 정도 두고 출시하시기를 바랍니다. 열 번째로는 팀케미 관련입니다. 피파 온라인4는 유저들의 요구에 따라 팀케미 시스템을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515 케미, 353 케미 등 대장급 선수들의 케미까지 받게 해버리면서 대장팀과 클럽팀의 성능 격차를 줄여달라는 유저들의 요구와는 맞지 않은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11명의 선수 모두 같은 클럽 혹은 국가대표팀으로 꾸렸을 때 부여받는 추가 능력치가 상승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는 제가 온라인 계약으로 바쁜 와중에 시간 내어 정말 게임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정성스럽게 대충 1시간가량 한 40분 정도? 40, 50분?
1시간가량 투자하면서 적은 글입니다. 저는 아직 10대라서 간담회에 참여하기 힘들 것 같아 여기에 제 생각을 적습니다. 제발 유저의 말을 들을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 귀로 흘리지 마시고 정독하고 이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도 피파 온라인4 접고 피파 20 하고 있는데 출시 직후부터 지금까지 플레이한 유저로서 좀 좋은 환경으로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박정무 실장님 직접 읽고 참고해 주십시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고, 일단 이렇게 좀 이게 제 진심이거든요. 좀 유저들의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거 말고도 솔직히 유저들이 지적하는 부분은 정말 수도 없이 많은데 제가 딱 10가지 골라가지고 적었고요. 좀 이렇게 좀 박정무 실장님이 직접 영상도 내고 지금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마 아닐 가능성이 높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진심이라고 믿고 넘어갈 테니까 좀 제대로 된 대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네. 그래도 피파 온라인4 되게 좀 애증의 게임이죠. 출시 직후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게임인데 이렇게 안 좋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저도 좀 이제 좀 해먹을 만큼 <laughs> 해먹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예? 신속하고 빠른 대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이슨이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요 설문조사 진짜 꼭 참여하세요. 진짜로. 피파 온라인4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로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